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성대학교 유아교육과에 대해 궁금하셨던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경성대학교 유아교육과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하여 질문을 받았는데 받았던 질문들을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유아교육과 교육과정이 궁금해요.
경성포탈에 들어가면 4년 동안의 교육과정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학년에는 이론을 중심으로 한 전공 기초 과목을 수강하고 2학년이 되면 본격적으로 유아 전공 과목들을 배우게 되며 유치원 및 어린이집 현장과 연계하여 이론과 실제를 동시에 배우고 경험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3학년에는 보육실습, 4학년에는 교육실습을 다녀오게 됩니다. 이렇게 고학년이 될수록 보다 심화된 이론 과목들을 배울 수 있답니다.
참관 실습 기관은 어디로 나가나요?
어린이집이랑 유치원으로 나가게 되는데 이때 어린이집은 직장 어린이집, 국공립, 민간 등으로 나가고 유치원은 공립, 사립 기관으로 참관 실습을 나가게 됩니다.
노트북은 필요한가요?
PPT나 한글 문서 작성 등의 과제들이 많기 때문에 노트북은 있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학과 분위기는 어떤 편인가요?
한 학년에 30명 정도밖에 없는 소수과이기 때문에 동기들끼리도 다 친한 편이고 밝은 분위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선후배 간의 관계도 좋은 편입니다.
피아노는 잘 쳐야 하나요?
아니요. 피아노를 배울 수 있는 기악 수업이 있습니다. 수업은 2대1, 3대1로 진행되며 피아노를 모르는 사람들도 피아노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졸업 후 진로는 어떻게 되나요?
공사립 유치원, 직장 어린이집, 국공립 어린이집, 대학원 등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대학원에 진학하게 되면 대학 교수, 아동상담치료사, 육아종합지원센터의 전문요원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유아교육과를 나오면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유아교육과를 졸업할 시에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 2급, 보육교사 자격증 2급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유아교육과에서는 어떤 것을 배울 수 있나요?
먼저 예비 유아교사로서 갖춰야 할 지식이나 태도를 배울 수 있습니다. 저희 과는 참관 실습을 많이 나가기 때문에 현장감을 습득하기에도 용이하고 추후 유아교사가 되어 해야 할 것들을 미리 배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성대학교 유아교육과 장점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공립사립유치원, 직장어린이집 등 현장에서 근무 중인 선배들과 다양한 멘토링 활동을 통해 취업에 필요한 안내 및 지원을 받을 수 있고 현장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졸업 이후에도 꾸준히 학과에서 졸업생들의 진로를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경성대학교 유아교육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